여행 가기 전에 여기 헝그리잭스, 호주는 버거킹이 아니고 헝그리잭스, 헝그리잭스 들려서 아침 먹고 갈라는데, 제가 어제부터 이제 영상 편집을 시작해봤는데 일단 영상 편집은 어렵고 배울 것도 많고 근본적으로 쓸 영상이 없더라고요. 말을 안 하거나 진짜 시잘데기 없는 것만 찍어놔가지고 필요한 영상을 많이 찍어보겠습니다. 출발 날씨 햇빛 쨍쨍해 보일지 모르겠는데 비가 옵니다. 비가. 비 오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Good. 어, thank you very much. Yeah, have a good day. 어, 네, 결제한다 카이. 근데 갔다 오는 김에 결제 다 해보고 영수증 뜨거든요. 버거킹이 맨날 주문이 다르게 나와가지고 영수증 찍어놔야겠더라고. 주문 누락되는 경우도 있고. 아, 내가 갔다 오는 김에 자기가 계산 다 해보고, 씨.
아,
노린 거 아니었어?
지갑 내 가져온다니까.
일부러 머리를 그렇게 쓰는 줄 알았지.
아, 그
진짜 똑똑다.
와퍼.
나 아직도 있네.
와퍼인데 패티 두 개. 메뉴는 비슷해요. 주니어 와퍼. 조그마나. 이건 뭐야?
Brekkie roll.
Brekkie roll이라는데, 예, 메뉴는 한국이랑 달라요.
약간 맥모닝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어, 저기 한국에도 있나? 한국에서는 와퍼밖에 안 먹어서.
몰라.
Brekkie가 호주 말이니까 있지 않을까?
음.
Brekkie, brekkie first, breakfast 아이가?
Breakfast인데 줄여서 brekkie라 그러나?
Breakfast. 아, 그게 다 합쳐서 brekkie. 와피, 더블 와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 아는 그 맛. 삼백사십팔 킬로미터? 아, 맞나? 근데 구글은 사백팔십 킬로미터인데?
뭐라고? 진짜?
어떡하지? 네, 가는 길 중간에 화장실도 들릴 겸 해서 왔는데 이렇게 이쁜데 사람들이 캠핑하는 줄 알았는데 대부분 약간 노점상이네. 커피차 있고 샌드위치 팔고. 근데 물색은 깊은 색깔은 아니고 흙탕물색. 아, 그래도 마음은 뻥 뚫리네요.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좋네. 이렇게 휴게소같이 돼 있어서 사람들 쉬고.
신이 나게 달려서 케언즈라는 도시에 왔어요. 케언즈가 관광도시로 호주에서 제일 유명하던데 이거는 나중에 올 거고, 포트 더글라스 들렸다가 기름 좀 촌구석 동네일수록 기름값이 엄청 비싸던데 케언즈가 그래도 관광도시로 유명해서 기름값 좀 싸더라고요. 지금 호주 기름값 휘발유 일 리터에 백육십칠 센트, 그러면 한국 돈으로 한 천사백 원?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 포트 더글라스에서 한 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모스만이라는 동네고요. 숙소를 여기로 잡아가지고 일단 작은 동네라서 밥 먹을 데 없을 것 같아가지고 뭐 만들어 먹으려고 마트 왔어요. 대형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같은 거.
이거 어때?
목살
잘했어.
육백 그램 십이 달러.
잘했어.
오라.
육백 그램 한 근에 만 원. 야, 고기 타이어보다 싸다. 진짜 맛없게 생긴 케이크. 과자 살 거야?
맞아. 사지 말자, 살찐다.
그래.
초코파이. 저요.
초코파이는 과자 안 산다며.
양파리. 저요. 야, 이건 사야 돼. 초코파이가 어디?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진짜
파스타 진짜 살 거야?
어, 하자.
인간 사료.
열아홉.
면은 페투치네로 산다. 불만 없제?
구십 센트짜리 맞지?
어?
아, 원 달러가.
원 달러, 원 달러.
돈 많나?
원 달러, 원 달러.
구십 센트 놔두고 원 달러를 쓴다고.
원 달러 스파게티 면밖에 없는데.
아, 맞나? Up to you.
오, 안에 정원도 있고 좋다. 음, 수영장도 이렇게 있네. 수영장에 공용 주방도 있고. 네, 여기가 우리가 묵을 숙소. 이렇게 있고.
음.
거실. 요리할 수 없는 부엌. 딴따랑땅. 호주는 거의 다 이렇게 돼 있더라. 잘 먹겠습니다.
아니, 아까 울리스 갔을 때 새해 맞이 firework 한다는 저 전단 같은 거 보고 여기 주소대로 왔는데 시꺼먼 숲밖에 없어요. 차들도 자꾸 왔다가 다시 가고 그래가지고 아 이게 지금 일곱 시 이십 분, 여덟 시에 시작한다는데 왜 거기 뭐 있나? 없다고?
에헤이, 조졌네 이거.
도대체가 모르겠네. Hello, excuse me. Where is firework?
Fireworks down that way.
There, here?
Yep.
Ah, going, yeah.
Just keep going. Just keep going.
I keep going. Yeah. Thank you very much. Happy New Year. 아주머니 무시하고 가던데 아저씨가 친절히 알려주시네. 근데 이상한데 속상하게 생겼나?
어?
Excuse me 하니까 꼭 가던데.
아, 진짜?
이쪽 가길래 그냥 뒤통수에 대고 Where is firework 하니까 아줌마는 그냥 자꾸 <laughs> 가자고 하는데 아저씨가 Just keep going 하면서 일로 가르치던데.
응. 어. 아, 진짜? 어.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없어서 그렇다니까.
그거는 건드리면 안 되지. 어, 갈수록 신나네. 어, 그래도 펍 괜찮게 돼 있네.
뭐, 다 보인다?
어.
헤어리보다 나아 보여.
Hello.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mate. 뭔 소리고 이거?
뭐야?
새소리인가?
뭔데?
이 새소리 들릴라나?
뭔데? 새가 아니라
어, 진짜 무섭다. 어? 여기 뭐 호그와트 연회장 메이로. 호그와트에서도 연말 되면 이렇게 연회하죠. 진짜. 아, 완전히 호그와트 연회. 야, 이 차는 테러 당했네. 박쥐똥, 새똥, 모치기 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여기 차 대면은 난리 난다. 변소에다 차 댔네. Hello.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mate.
진짜 말 좀 꺼봐라.
먼저 인사해 주시잖아.
했어? 먼저 인사했어?
어, 사람 점점 많아지고 왁자지껄한 거 보이 확실합니다.
진짜.
예, 밤이라서 시원할 줄 알았는데 덥다.
그니까.
땀난다. 어, 완전히 놀이동산이네.
그니까. 규모가 제법이네.
바부스카 버거, 버거 칠. 뭐라고?
어? 비빔면을 먹을 걸 그랬어.
왜?
생각보다 뭐가 없네?
맞, 그니까. 여기가 센터인 것 같은데, 어, 자리도 깔아놓으셨고.
갑자기 노래 나오네. 오늘 고삐 빠지게 놀아야 되는데.
그럼, 그럼, 그럼.
먹을 건 딱히 없어 보이지?
어.
어, 이거 딱 좋네. 걸터 앉으면 되겠다. 영차.
또 있다. 오, 별 제법 있네.
오, 어.
잠길려나? 여덟 시부터 불꽃놀이 한다던데 지금 오십팔 분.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지나면 마치 이천이십사 년 시작될 것 같은 느낌.
진짜.
사람 엄청 많습니다. 와, 포트 더글라스 시골 동네인 줄 알았는데 진짜 관광도시긴 하구나.
그래도 사람이 이 정도 모였네. 저는 한 열 개 정도 퍼즐이라 예상합니다.
오, 이렇게 터지는구나. 와,
나쁘지 않았네.
어, 진짜 생각보다 너무 훌륭한, 기대가 없어서 그런가? 너무 좋은데? 제가 마지막으로 불꽃놀이 봤던 게 거의 십 년 전 여의도 불꽃놀이 학교 동기형이랑 같이 가서 봤는 건데 또 보니까 감회가 새롭네. 진짜 좋았다.
저 앞에 있는, 앞에,
어, 불꽃놀이 끝나고 인파 속에 떠물려 가는 것도 이거 여의도랑 비슷한 느낌이네.
어, 진짜 여기.
진짜 축제네.
그러니까 진짜 연말. 아, 불꽃놀이 보고 숙소 와서 씻고, 원래 거기서 푸드코트 뭐 있다길래 사 먹을라 했는데 딱히 푸드코트에서 뭐 먹을 게 없어가지고 원래대로 울리스에서 장본 고기에 비빔면 파티. 에얼리비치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공용 주방을 쓰더라고요. 아, 맛있는 냄새. 여기가 아까 리셉션이었고 공용 주방에서 여기 하고. 와, 안 덥나? 진짜 덥다 여기. 목살, 너겟, 비빔면.
검은색 케첩은 뭐야?
바베큐 소스. 근데 이거 뭐 냉장 보관 안 해도 되나?
나는 안 먹는 게 <laughs> 냄새 안 맡아볼래?
<laughs> 아니.
지금은 이 차를 먹고 있어요. 니도 뭐라 말해봐라.
이것은 바로바로 Valley Seed Crisps.
Which flavor?
Cranberry and hazelnut.
Yeah.
지금 새해 호주에서는 여름 새해 거정 삼십 초도 안 남았습니다.
진짜?
진짜?
안
와, 이거 호주에서 처음 맞는 생일.
잠깐만.
앉아. 여기 셋이 앉아서 찍자.
아, 생일이 아니고 뭐 새해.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따봉 어떠네, 따봉. 잠깐만. 맥주 들어?
네가 이십 해라, 내가 사.
어!
아!
이십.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어, 나 이해? 뭐야?
너 이, 이, 이만해, 이만해! 공이 두 개야!
음.
야, 이천이십사 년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내 나이가
숫자에 불과해.
어때서 Happy New Year!
어때서. Happy New Year!
나 그냥 나 이러고 있었어.
여러분들도 원하는 거 많이 갖고.
나 이러고 했나? 몰라 나.
어, 너 이만 했는 것 같아.
뭐라고?
내가 <laughs> 이만 이십.
이만 이십사 년 아니지? 뭐 돌리도 아니고.